불만해라! 끝에는 세 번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합니다. 거짓 태블릿 PC로 탄핵 정국을 만든 손석희를 내란죄로 척살하라! 네, 고맙습니다. 자, 요번에 모실 연사 우리 보수집의 큰 스타입니다. 정말 고통을 받았습니다. 은혜를 당했고 그 누명을 다 씌우신 분 누구인지 아시죠? 윤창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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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서 오십시오. 아이고, 건강하셔서 네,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마이크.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전 청와대 대변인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이 자리를 지켜보고 계시는 해외 동포 여러분, 대구 시민 여러분, 경북 도민 여러분, 저 윤창중 3년 6개월 만에 대구 경북 시민 옆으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대한민국 쓰레기 언론, 좌익의 개가 돼버린 쓰레기 언론과 양아치 야당, 그리고 친북, 종북, 좌파, 반미 세력이 똘똘 뭉쳐 저 윤창중을 난도질하고 생매당하고 그것도 부족해 콘크리트로 발라버렸지만 저 윤창중은 저를 처음부터 믿어주시고 신뢰해주시고 격려해주시는 여러분의 눈망울이 그리워 저는 자살을 선택하지 않고 이렇게 살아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를 난도질하고 생매당했던 그 악랄한 조선일보와 TV조선을 비롯한 대한민국 쓰레기 언론, 양아치 야당, 친북, 종북, 반미 세력이 또다시 대한민국 국민이 손으로 뽑은 박근혜 대통령을 난도질하고 생매장에 마침내 국회에서 탄핵을 저질렀습니다. 여러분, 어떤 죄목도 법률적 실체도 밝혀지지 않은 상황에서 대한민국 국회가 탄핵을 저지르는데 가장 앞장선 인물이 바로 대구 동구 출신의 유승민,
개자식! 개자식! 개자식!
주호영,
개자식! 주호영!
그리고 부산의 김무성,
김무성! 개자식! 개자식!
이들은 모두 박근혜 대통령의 정치적 덕에 의해서 권력의 단물을 빨아먹던 정치적 동지여야만 할 인물들이 박근혜 대통령을 배반하는 파렴치한 행위를 저질렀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대구와 경북은 김일성의 6.25 남침 과정에서 낙동강 전선을 사수함으로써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의 상징적 도시이며 마지막 보루였습니다만, 지금은 유승민과 주호영 때문에 배신의 도시로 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여러분이 마땅히 유승민과 주호영에 대해서는 응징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어서!
여러분에게 유승민과 주호영 이들이 지금 새누리당을 깨고 만들고 있는 개보신당을 여러분이 응징해달라고 저 윤창중이가 오늘 대구에 내려온 것입니다, 여러분.
윤창중! 윤창중! 윤창중!
지금 새누리당은 대구와 경북이 키운 새누리당은 인명진이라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악질적인 좌익 선동꾼이 비대위원장 자리를 맡으면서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노동당의 제2중대가 될 이중대로 전락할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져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도 안 됩니다!
인명진은 천안함 폭침으로 대한민국 해군들이 그 생때 같은 죽음이, 그 목숨이 생매장 바닷속에서 목숨을 잃었던 천안함 폭침에 대해서 이명박 정권은 정치적으로 이용하지 말라고 이명박 정권을 비난한 극좌 선동꾼인 것입니다, 여러분.
소!
김정일이가 연평도를 무자비하게 폭격했을 때 그 연평도 포격의 책임이 이명박 정권에 있다고 복학 아세안 대한민국의 최악질적인 좌파 선동꾼이 지금 대한민국 보수 정당인 새누리당의 권력서열 1위에 오르는 이 한심한 사태에 직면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구 시민 여러분, 경북 도민 여러분, 여러분은 결단을 내려야 됩니다.
맞습니다.
새누리당에 대한 지지를 전면 처리하고 인명진을 반드시 끌어내리는데 대구 경북 국민 여러분들이 앞장서 주시기를 저는 호소하는 바입니다, 여러분.
윤창중, 윤창중, 윤창중.
따라서 우리 대구 경북 국민들의 어깨가 무거워졌습니다. 첫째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어떤 경우든 무산시켜야 될 책임이 여러분의 어깨에 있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대구 경북 국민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행동하는 애국 시민으로 거듭 태어나서 거리로 나와야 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은 진정한 대한민국의 애국적인 시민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 새누리당의 인명진 비대위원장을 반드시 퇴진시키는 것과 함께 지금 새누리당에서 나간 배신자 그룹, 배신자들이 만들고 있는 개보신당을 반드시 대구 경북 국민 여러분의 손으로 그 정당을 무산시켜야 되겠습니다.
벌써
세 번째, 우리 대구 경북 국민 여러분들은 이 탄핵 정국을 돌파하는 데 있어서 결코 좌절하거나 절망하거나 실망하지 말고 새로운 용기를 갖고 들고 일어나서 다음 정권도 반드시 보수 정권이 들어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전세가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윤창중.
윤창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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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얼마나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까? 청와대 대변인으로 정말 박근혜 대통령을 지키고자 했던 우리 윤창중 선생님이 참 엉뚱하게 미국에 가서.